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은요, 오늘은 그랜저 에이치지 준비했어요. 아, 근데 여러분들 이제 에이치지 하면 뭐 천만 원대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잖아요. 오늘 오백만 원대예요. <laughs> 어, 티지 아니야? 티지도 삼사백만 원대. 오늘 근데 에이치지인데 오백만 원대. 아, 그럼 또 예상하시, 한 이십오만, 삼십만? 아닙니다. 십오만 킬로대 놀고 있는 오백만 원대 에이치지 어떨까요? 아, 사실 오백만 원이라고 하면 지금 예, 딱 요 차네요. 예, 여기 딱 요거 요거 요거. 예. 오, 뭐죠 차가? 아, 스파크, 스파크, 스파크 오백만 원대. 근데 이제 또 중형급 세단의 대표 이제 에이치지를 오백만 원대 예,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 그냥 부담 없이 나 좀 이렇게 어 준대형 세단 좀 타야 되는데 요즘 뭐 경기 어, 힘든 거 다들 아니까, 예, 경기 힘들잖아요. 아, 싸게 가자, 싸게. 예, 이러시는 분들. 근데 성능 괜찮습니다. 참 좋아요. 오백만 원대 에이치지 함께 하시죠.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아, 국내를 또 대표하는 차량 에이치지 그랜저 중에서 오늘은 스페셜한 금액대로 또 만날 수 있는 차량 오백만 원대입니다. 아, 자, 이제 사실 이 중고차에서 마일 구간 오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있죠. 그래서 야, 마땅히 또 오백만 원대 찾아보면 괜찮은 차가 또 없을 거예요. 예, 없는데 이런 차량 구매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자, 최초 등록 이천십일 년 칠월에 등록을 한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오만 이천 킬로미터 유지 중에 있습니다. 네, 차량의 사고 유무에 있어서는요, 뒤쪽에 이렇게 트렁크랑 리어 패널 판금이 들어갔고요. 리어 펜더 뒷도어하고 이제 교환이 들어간, 어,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에이치지 그랜저 이사공 럭셔리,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오백만 원대 구입 가능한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차량 보시기 전에요, 또 에, 이렇게 여유 있는 마음으로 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번 이제 눌러주시면서 차량 한번 보실게요. 자, 일단 먼저 이제 첫 번째 이사공 모델입니다. 에, 지디아이 이 점 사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어, 럭셔리 등급, 사실 근데 기본적으로 에이치지는 어, 옵션이 괜찮죠. 이사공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뭐 내비게이션, 각종 뭐, 어, 편의상, 뭐 열선 시트, 뭐 이런 부분들은 다 기본, 전동 시트 다 포함이에요. 그래서 그래도 또 국내를 대표하는 중형급 세단이잖아요. 그랜저라는 또 타이틀이.
옵션 좋고 승차감 뭐 너무 좋죠. 너무 좋고 실내 공간 정말 잘 빠졌죠. 예. 자, 디자인도 뭐 사실 지금 에이치지 그랜저 뭐 많이 돌아다니기도 하고 하지만 그냥 이제 무난한 차, 예, 그러니까 어 중고차 그냥 국산차 뭐 살까? 일단 한번 고민하시는 리스트에 있으실 거예요. 에이치지 그랜저 뭐 내가 뭐 혼자거나 혹은 아니면 뭐 가족이 있다라고 하면 공간이 좀 잘 빠져야 되기 때문에. 예. 자, 그리고 이제 뭐 그릴 이렇게 헤드라이트 부분, 어, 뭐 디자인 참 잘 나왔죠. 그러니까 전 버전이 이제 티지, 티지에서 이제 업그레이드 풀 체인지된 모델인데 많이 개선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또 막 또 그랜저 또 신차가 막 이렇게 쫙 멋있게 또 런칭돼서, 예, 판매 예정이잖아요. 그래서 역시 국내에서는 사실 뭐 그랜저, 그랜저, 예, 사실 뭐 거의 중형급을 다 정리한 그런 모델이죠. 자, 다이아몬드 그릴 들어가고요. 앞쪽 타이어 잔량 좋습니다. 오십 퍼센트 정도, 예, 오십 퍼센트 정도 잔량 남아있고. 그러니까 옆태 라인도 잘, 잘, 되게 잘 뽑았어요. 옆태 라인 잘 뽑았고. 또 상당히 또 선루프는 적용이 되어 있지 않고요. 선루프는, 예, 빠져 있고, 도어 쪽에 이렇게 피피에프, 예, 피피에프 작업해 놓으셨고, 조수석도 전동 시트 이렇게, 어, 설정하시면 되고. 자, 뒤쪽, 어, 뭐 뒤쪽 공간이야. 예, 잘 빠졌죠. 시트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뒷타이어도 볼까요? 예. 어우, 뒷타이어. 타이어도 네 짝 다 거의 신품이네요. 예. 상태 좋습니다. 자, 마일 구간이에요. 이제 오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진짜, 예, 뭐 이제 경차 살 수 있는 금액이고, 그리고 이제 그 전반적으로 지금 이제 중고차 구입하시는 매도비 나오잖아요. 근데 매도비가 저희 수원 지역에 다 올랐어요. 십만 원 정도 인상을 했습니다. 삼십삼만 원에서 사십사만 원 올랐어요. 그래서 사실 이제 구입을 하시면서 어 뭐 차금액 뭐 오백만 원에서 부대 비용 제가 좀 설명드리잖아요. 부대 비용 등치등록세 공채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 저희 수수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성능보증보험료, 보증보험료도 많이 올랐어. 예, 이게 사실 사시고 나서 보증 수리를 막 많이 하니까 보험사에서 또 수가가 올라가고 매도비 들어가고, 그래서 근데 이제 부대 비용이 좀, 예, 들어가죠. 예, 들어가고. 근데 또 신차를 비교해서 신차는 어, 부대 비용 그런 게 어딨어 하긴 하지만 신차는 금액이 되게 비싸잖아. 예. 중고차는 감가도 많이 되고, 그리고 또 이제 이게 다 중고차 같은 경우에는 어 거의 대부분 다 개인 사업자들이 이렇게 이 저희 단지에 몰려서 하다 보니까 어 이런 좀 비용들이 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시장에서 사실은 네, 뭐 저희도 차량 구입하시는 비용 자체들도 다 영수증도 나오고 하기 때문에 사실 실질적으로 세금도 굉장히 좀 많아졌고요. 네, 그러면서 저희의 뭐 소득도 좀 많이, 예, 좀 줄어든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또 수수료도 이제 저희도 다 받고 있는 거고, 그래서 좀 뭐, 아, 난 무조건 수수료 안 내고 뭐 매도비 아까워 이제 이러시는 분들은 사실 방법은 뭐 이제 뭐 지인이나 뭐 직거래 이렇게는 하셔야 될 거고, 근데 뭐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 같은 이제 이제 업체도 맡기시면 저희랑 같이 차도 보고 마음에 드는 것도 하고 이제 뭐 에이에스 되는 부분도 있고 보증보험도 되는데 시간도 좀 덜 쓰셔도 되고, 그래서 직거래가 또 맞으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그거는 좀 선택에 맡겨서 아, 아무튼 하시면 되고. 자, 뭐 아무튼 자, 이거 좀 트렁크 아, 이렇게 보여주시면, 자, 트렁크 공간은 뭐 너무 넓죠. 예, 뭐 너무 넓은, 예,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그랜저 판매 금액 오백사십만 원입니다. 자, 여러분들 뭐 뒤쪽에 이렇게 판금하고 이제 교환 부분이 있긴 하지만 유사고 차량이긴 하지만 또 이제, 예, 뭐 주행하는데 크게 전혀, 어, 문제되진 않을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오백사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탁송거래 다 가능하니까요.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실내에 들어왔고요. 자, 뭐 실내 관리도 잘하셨네요. 오, 옵션도 자, 통풍 시트도 들어가고요. 어, 뭐 핸들, 어, 대부분 이게 좀 까지는데 까지도 않고 깔끔하네요. 우드 핸들로 그랜저. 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전동 시트, 운전석 이제, 어, 전동 시트 들어갈 거고요. 이제 윈도우는 이제 오토 윈도우죠. 운전석, 네, 조수석. 핸들 보여주시면 그랜저 또 우드 핸들에다가 이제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왼쪽에는 이제 이렇게, 예, 블루투스 기능 다 적용되어 있고, 왼쪽에 이제 Active Echo 사운드 시스템, 주유구와 트렁크 버튼, 예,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요, 예, 시트 상태 잘 깔끔하게 관리하셨고, 자, 그리고 상단에 이렇게 블랙박스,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어, 내비게이션 포함해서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각종 이제 뭐 공조기 버튼, 이제 에어컨 버튼, 예, 오토 에어컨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 열선 시트 전방 센서, 예, 이렇게 통풍 시트까지, 어, 적용이 되어 있죠. 엔진 스타트 버튼도 버튼식일 거고요. 자, 그리고 차키도 두 개 다, 예, 두 개 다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백만 원대 그랜저 에이치지 오늘 함께 했고요. 차 상태 괜찮습니다, 여러분. 예, 요런, 요런 상, 요런 정도면은 아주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그랜저 에이치지 함께 했고요. 준비한 판매 금액 오백사십만 원입니다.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 대표번호 연락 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썸타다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